새벽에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서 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에스더서의 마지막 부분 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 년 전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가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의 역사 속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에스더서는 하만의 계획에 빠져서 그 민족 말살의 위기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어, 구원하신 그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 파란만장한 구원의 역사가 어, 어제 그 살펴본 구 장의 역, 구 장까지의 말씀에서 다 끝이 납니다. 어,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았고 또 유대인들의 대적들은 다 괴멸을 당하는 그런 해피엔딩으로 이미 예, 막을 내렸습니다. 여기에서 에스더서가 끝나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에스더서는 십 장에서 어, 세 장, 세 절밖에 되지 않은 십 장의 내용을 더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의 일 절 말씀에 이렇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마지막에 이제 아헤, 아하수에로 그 왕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갑자기 어, 모든 그 영토와 또 바다 섬들이 어, 조공을 바쳤다, 세금을 징수했다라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의미는 그만큼 그 아하수에로 그 왕의 권세가 먼 곳까지 미쳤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세금 징수하는 일을 왕이 직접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바로 그 왕의 이인자, 그 나라의 이인자 되는 이 모르드개가 그 세금 징수하는 일을 관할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왕의 권세가 막강했다는 것, 나라가 부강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세금 징수하는 일을 모르드개가 관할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 모르드개의 권세가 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서 아하수에로 왕이 이제 모든 능력 있는 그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가에 기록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이제 열왕기서의 말씀을 보면 왕들의 그 마지막이 어디 어디에 기록되었다라는 그 표현과 동일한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잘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것, 그것이 잘한 일이다. 그것을 모르드개를 높인 일을 그 아하수에로 왕의 그 치적으로 삼을 만큼 이 모르드개를 지금 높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삼 절에서 모르드개를 향한 그 최고의 찬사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이제 십 장의 핵심 모르드개 행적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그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 가는 위치를 차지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유다인 중에 존귀한 자며 형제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권세를 가진 자가 존경을 받는 것도 어렵고 사랑을 받는 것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의 유정자들과 정치인들을 우리가 볼 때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모르드개는 나라의 제이인자였지만 그만큼 막강한 권력과 권세를 가진 자였지만 많은 백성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이 하나도 어려운데 이것을 동시에 다 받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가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은 이유는 그가 백성의 이익을 우선으로 하고 또 유다인의 평화와 안녕을 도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모르드개 때문에 유다인에게 평화가 오고 안녕이 왔기 때문에 모든 유다 백성들이 그를 존경하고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한 믿음을 가진 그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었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에스더서의 마지막은 아하수에로 왕을 이야기하면서 그가 다스린 제국이 참 번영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실 아하수에로 왕은 그렇게 훌륭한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예, 제국을 다스릴 만한 능력도 없었고 즉흥적이었고 예, 성품도 갖추지 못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 모르드개에게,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사람 모르드개에게 자기 권세를 맡겼기 때문에 그의 모든 영토에서 조경을 받을 만큼 막강한 권세를 유지할 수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언뜻 보면은 그저 바사 제국의 영광, 또 아하수에로 왕의 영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바사 제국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백성 유다 백성을 보호하시고 영광스럽게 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사실 이것은 이 아하수에로 왕을 영광스럽게 했다기보다는 그 일을 감당한, 이 왕의 일을 감당한 이 모르드개를 어 지금 높여주고 세워주고 있는 그런 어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 에스더서의 배경이 어떻습니까? 지금 유다 백성이 멸망한 상황입니다. 나라를 잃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윗 왕조가 멸망하고 그들이 지금 본토 그 팔레스타인 유다 땅이 아니라 지금 먼 타국에 와 있는, 포로로 잡혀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 백성을 여전히 그들을 생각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구 장의 말씀에서 부림절을 선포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뻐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바사 제국에 있는 그 유다 백성들을 그 세속 국가, 바사라는 세속 국가, 다윗 왕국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세속 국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 안에만 하나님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 또 우리 믿는 자들의 하나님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회 밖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 또 믿지 않은 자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므로 이 세속의 역사와 세속사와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구원사를, 구속사를 구분해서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결국 모든 세속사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사실 에스더서는 어떤 책입니까? 여러 차례 언급을 했듯이 여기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흔적을 언뜻 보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서를 우리가 오늘 마지막 장을 살펴보면서 에스더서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라고, 하나님의 그 섭리의 흔적이 없었다라고 우리가 어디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겉으로 보면, 눈으로 보면, 문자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한, 한 번도 언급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모든 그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든 사건들, 인물들, 그 속에서 물밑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유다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면 이 에스더서가 굉장히 그냥 재밌기만 한 그 세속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예, 뭐 왕궁의 이야기, 왕후의 이야기 나오고 권력과 권모술수와 또 반전과 처형하고 이런 일들, 축제를 벌이고 이런 일들이 어, 인간적인 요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에스더서의 반전은 이것은 겉으로 보면 인간적인 그런 내용처럼 보이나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있는 성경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세속의 역사 속에서도 눈으로 보면, 겉으로 보면 아무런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세속의 역사 속에서 물밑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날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나라를 통해서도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나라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에 이 세상의 일과 또 교회의 일이 크게 상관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모든 나라가, 세상의 모든 나라가 또 세상의 일들이 하나님의 그 섭리 아래, 권세 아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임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또 한편으로는 이 나라의 시민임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또 이 세속 국가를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하고 또 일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나라의 위정자들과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지만 나라의 위기 가운데 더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또 교역자들을 위하여, 서로 믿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는 또 한편으로는 세속 국가의 국민이기 때문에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우리가 힘써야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우리가 교회 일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일, 교회 밖의 일에서도 우리는 충성을 다하고 성실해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향해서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이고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세상의 모든 영역 속에서 우리가 제각각 그 우리에게 맡겨진 그 역할에 성실해야 됩니다. 이것이 전도하는 일도 아니고 성경 보는 일, 기도하는 일, 새벽 기도를 지키는 일도 아니지만 아무 하나님의 일과 상관없어 보이는 그 일을 우리가 성실하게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르드개도 모르드개가 그 왕에 대한 모반을 고발함으로써 바사 제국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이 바사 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지금 모르드개는 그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당하고 지금 포로로 잡혀와 있습니다. 근데 그 바벨론이 멸망하고 새로운 바사 왕국이 세워져서 다시 또다시 유다 백성을 지금 식민 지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식민 지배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적국입니다. 적국의 왕을 살리기 위해서 그가 충성을 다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서, 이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아하수에로 왕과 그 국가가 더욱 부강해지는 덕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우리가 속한 국가와 또 속한 직장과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세속의 현장 속에서 성실을 다해 충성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에스더서의 배경은, 시대적인 배경은 어, 유다 백성들이 일 차 포로 귀환을 하고 성전 건축을 한 이후에 그 다음 이 차, 삼 차 포로 귀환이 계속해서 이뤄지는데 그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더서는 지금 포로 귀환을 하지 않고 지금 적국의 바라, 바사 제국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그 유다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키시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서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본국으로 고향 땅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면, 에스더서는 여전히 포로로 잡혀가서 적국에 머물러 있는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어떻게 보호하시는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그 말씀입니다. 언뜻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이 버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연처럼 보이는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하여서, 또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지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물밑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 평범한 일상, 이렇게 새벽 기도로 나와서 우리가 교회에 있는 이 시간 말고 우리의 많은 시간을 또 주일 우리가 교회에서 보내지 않습니까? 주일이 아닌 다른 평일의 평범한 우리의 일상들, 우리 종교적인 행동이 아닌 그 평범한 일상, 그 밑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물론 새벽을 깨어서 기도하는 이 시간, 교회 예배당에 와 있는 시간, 주일에 교회에 머무는 시간, 봉사하는 것도 물론 소중하지만 평범한 그 일상, 하나님과는 상관없어 보이는 그 평범한 일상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거기에 우리가 충실하며 성실해야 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입만 열면 교회 이야기를 많이 하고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신앙 이야기를 하고 믿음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종교적으로 보입니다. 신앙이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일상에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교회와 상관없는 일, 혹은 교회 사람과 상관없는 일, 평범한 그 일상의 모습을 보면 전혀 신앙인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이 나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돌이켜보기 원합니다.
에스더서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신앙적인 이야기를 강조하지 않습니다. 믿음과 은혜와 새벽기도와 주일 성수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세속사, 인간적인 세속의 이야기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지만 그 내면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속 역사 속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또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포로된 백성들, 그 포로된 그 땅에서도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면서 우리가 일상 속에서 교회 안에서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친절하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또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믿는 사람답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에스더서의 마지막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고 하나님이 드러나 역사하시지 않는 그 에스더서에서 세속의 역사 속에서도 물밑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하나님, 하나님의 일과 상관없어 보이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닌 평범한 일상들, 직장에서 일을 하고 가정에서 가정을 돌보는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그 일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의미 없어 보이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평범한 그 일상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에서만, 주일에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은 주를 닮은 듯하지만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신앙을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에 사랑이 없거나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에 우리의 믿음이 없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하는 대로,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이 새벽에 기도하는 대로 우리가 삶 속에서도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